안녕하십니까. 저는 엔터프라이즈 기업 고객의 클라우드 여정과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자문 및 지원 역할을 수행하는 AWS의 기술 파트너 최정욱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최근 enterprise 기업에서 고민을 하시는 앱 modernization, 즉 앱 현대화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순서는 먼저 앱 현대화가 무엇인지 정의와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앱 현대화를 추진하기 위한 대상 선택의 기준, 그리고 추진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앱 현대화 기술인 microservice의 접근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많이 회자되고 있는 앱 현대화란 무엇일까요? 현대화는 인프라, 아키텍처 등 기존 레거시 기술을 refactoring해서 고객의 애플리케이션을 보다 안정적, 효율적으로 만들고 비즈니스 agility, 즉 민첩성을 최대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레거시 기술을 refactoring하기 위한 수단으로 특정한 기술이 언급되지 않고 포괄적으로 얘기하고 있다는 것하고 현대화의 목표로 애플리케이션의 안정성, 효율성과 비즈니스 민첩성을 최대화한다는 아이티와 비즈니스의 공동 목표를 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정의만 보더라도 앱 현대화는 단순히 기술적인 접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럼 앱 현대화는 기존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던 방식과 어떻게 다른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비즈니스 요건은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는 waterfall 방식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비즈니스의 요건에 부합하는 시스템을 구축해 왔습니다. 비즈니스 요건이 무엇인지 먼저 정의하고 이를 기반으로 시스템 개발 기능을 도출했었죠. 우리가 봐왔던 많은 차세대 시스템들이 이러했습니다. Waterfall 방식은 명확한 to be를 설정하고 계획적으로 이행하는 데는 훌륭한 방식이지만 문제는 비즈니스 요건이 프로젝트 중간에도 계속해서 생겨난다는 것이죠. 차세대와 같은 대규모 프로젝트 후반에 추가 요건이 발생하고 또 이중 일부는 바쁜 프로젝트 일정 과정에서도 추가 반영하기도 하지만 결국 비즈니스 요건과의 갭이 발생하게 되고 이는 최종 사용자의 불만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과거의 단계적인 approach의 시스템 개발 방식이 아닌 비즈니스 요건과 기술 변화에 따라 agile하게 지속적으로 앱을 개선하고 발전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필요하게 되었고요. 이를 앱 현대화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앱 현대화를 통해 글로벌 많은 고객들이 비즈니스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아이디씨의 연구조사 결과를 인용하자면 오 년간 사백구 퍼센트의 알오아이를 거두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scaling, patching, 인프라 이슈 대응 등 부가가치가 낮은 운영 업무를 줄이고 자동화된 인프라 관리 기술을 사용하는 등 업무 생산성을 향상함과 동시에 빠른 서비스 개발로 매출 증가에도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클라우드의 on-demand 자원 할당의 특성을 십 분 활용해서 컴퓨팅 자원을 팔십구 퍼센트나 빠른 속도로 배포할 수 있었고 일 년에 delivery하는 feature 수를 세 배 이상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클라우드의 폭넓은 보안기술 서비스를 활용해서 고객의 보안 이슈를 사십삼 퍼센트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앱 현대화의 대표적인 사례로 아마존닷컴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마존닷컴도, 어, 구십오 년도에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초반에는 저희가 잘 알만한 대형 유닉스 서버를 구성해서 이중화해서 서비스를 제공했었는데요. 구십 년대 후반부터 비즈니스가 급격히 성장하면서는 시스템의 규모 그리고 복잡도가 계속 증가했고 새로운 기능을 추가 반영하는 속도가 점차 느려졌습니다. 저희 아마존에서 말하는 혁신의 속도가 감소하면서 비즈니스의 성장을 기존 기술 방식이, 아키텍처가 따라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 년 초부터 microservice 전환을 시작하게 되었고 클라우드 이관 등 앱 현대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십만 개 이상의 microservice를 개발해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독립적인 microservice가 개별적으로 개발되고 배포되면서 연간 일억 오천만 회 이상 매 영 점 이일 초마다 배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이 배포가 이루어진다는 의미는 그만큼 많은 실험과 테스트를 하고 고객에게 다양한 신규 기능을 빠르게 제공할 수 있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microservice를 검토하시는 고객분에게 이 아마존닷컴의 사례를 말씀드리면 본인들은 한 이십 개, 사십 개 정도의 microservice를 계획하고 있는데 어떻게 십만 개나 만들 수 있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아마존닷컴도 처음 시작할 때는 microservice의 숫자가 몇 개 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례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저희 아마존닷컴은 지난 이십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앱 현대화를 지속적으로 해왔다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처음에는 microservice가 스무 개가 될 수 있고 열 개도 될 수 있지만 이것이 최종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앱 현대화는 일회성 차세대 프로젝트가 아니고 지속적으로 수행되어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제부터는 앱 현대화를 어떻게 추진하는 게 좋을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 현대화를 적용하기 위한 그 대상을 먼저 선정해야 할 텐데요. 어떻게 선정할 수 있을까요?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비즈니스와 기술적 관점에서 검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비즈니스 성공에 중요한 시스템을 우선 고려해야 하겠죠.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고객 대면 시스템을 우선 고려해야 되고요. 매출 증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시스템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고객만의 고유한 핵심 노하우와 비즈니스 로직이 담긴 시스템이나 시장에서 경쟁사와 차별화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우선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엔터프라이즈 고객들 중 솔루션을 도입하시고는 많은 기능을 커스터마이징 개발하시기도 하는데요. 차별화된 고객의 노하우나 비즈니스 로직을 글로벌 솔루션 위에 구현하기 위한 경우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혹시 이러한 커스터마이징이 agile한 기능 개발을 저해하진 않는지, 오히려 더 큰 노력이 드는 것이 아닌지는 한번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기업의 핵심 역량에 해당하고 매출에 큰 영향을 준다면 앱 현대화의 좋은 대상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오래된 시스템을 사용해서 서비스가 중단된 이오에스된 시스템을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이고요. 성능 및 확장성의 이슈가 있거나 비즈니스 기능 확장이 더 이상 어려운 그런 시스템을 먼저 현대화해야 할 것입니다. 또 코볼과 같이 전문 인력이나 관련 지식을 더 이상 보유하기 어려운 경우도 현대화 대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구현 기능에 많은 오류가 있거나 타 시스템과 연계가 어려워서 시스템 개선이나 추가 기능 개발이 어려운 경우도 현대화 대상으로 검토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시스템의 안정성, 효율성의 이슈가 있고 민첩성에 저해되는 시스템, 이러한 시스템들이 앱 현대화의 우선 고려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현대화 대상으로는 선정된 각 앱들은 그럼 어떤 방식으로 현대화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현대화에는 여섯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흔히 식스 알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구분에 따라서 파이브 알, 세븐 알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rehost, 그러니까 앱의 변경 없이 단순히 클라우드로 이관하는 lift and shift 방식이 있고요. 클라우드로 옮기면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하는 경우 rehost plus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앱 현대화하는 고객의 케이스 중에서 가장 많은 사십, 오십 퍼센트를 이 rehost와 rehost plus가 차지합니다. 그리고 on-prem에서 브이엠웨어와 같은 가상화 서버를 클라우드의 가상화 서버로 이관하는 것은 똑같은 가상화 기술을 사용하면서 서버의 위치만 옮기기 때문에 relocate라고 부릅니다. 또 클라우드로 이관하면서 특정 vendor의 디비에서 탈피한다든지 보다 범용화된 새로운 오에스로 변경하는 것 같이 디비 또는 OS 같은 플랫폼을 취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를 replatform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앱을 엠에스에이나 cloud native로 전환하는 것 같이 완전히 새롭게 re-architecture 하는 것을 refactor라고 하는데요. 앱 현대화 패턴 중에 가장 난이도가 높고 많은 노력이 수반되지만 비즈니스 효과가 큰 패턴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SaaS 업체가 제공하는 글로벌 표준 비즈니스 기능을 사용하는 것을 repurchase라고 합니다. 회사 고유의 프로세스라기보다는 비용관리, 영업관리, 마케팅 관리 등 업계에서 표준화된 글로벌 standard를 따르는 것이 필요한 경우에 많이 사용합니다. 앞서 refactor가 비즈니스 효과가 가장 큰 패턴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Replatform과 함께 전체 앱 현대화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효과가 크다고 해서 모두 refactor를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노력과 투자가 필요한 만큼 충분한 검토가 필요하기 때문에 클라우드로 lift and shift 하는 rehost를 먼저 진행하고 단계적으로 refactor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Rehost하는 과정을 통해 클라우드 역량을 키워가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향후에 retire 해야 되는 대상과 SaaS로 전환해야 할 대상을 선별해서 rehost, refactor와는 별도로 병행해서 진행하는 것도 좋은 approach입니다. 앱 현대화 대상을 식별하기 위한 방안, 그리고 현대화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이 각각의 앱들은 어떤 패턴으로 현대화할까요? 이것은 앱 특성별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앱을 core 그리고 mission critical의 두 축으로 검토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core는 기업 경쟁 우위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지 여부를 말하는 것이고요. 예를 들면 제조업체의 경우 생산관리, 공급망 관리 시스템이 해당할 것이고, 전자상거래 업체의 경우에는 commerce 시스템이 해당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축, mission critical은 서비스 지장이 기업 운영에 리스크 되는지 여부입니다. 결국 기업의 경쟁 우위 그리고 안정적 서비스 여부로 앱을 분류해서 기업의 core이면서 또한 mission critical한 경우에는 rehost나 refactor 방식의 현대화가 적합합니다. 특히 고객 대면 앱이거나 비즈니스 요건 변경이 빈번한 경우는 rehost보다는 refactor가 더욱 적합하겠죠. 반면에 mission critical 하지만 core라고 말하기 좀 어려운 앱들은 refactor보다는 replatform 또는 repurchase가 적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이도저도 아닌 경우는 그냥 retire하거나 repurchase해서 기업의 노력 투자를 최소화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앱 현대화 관련해서 많은 고객분들이 검토하시고 또 궁금해하시는 microservice 추진 시 고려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onolith와 microservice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면, monolith 방식은 유아이와 비즈니스 logic 그리고 데이터 access layer의 tier로 구분되어 있을지라도 고객, 상품, 주문과 같은 각각의 비즈니스 component들이 타이트하게 couple되어 있고 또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공통으로 사용합니다. 서로 타이트하게 couple되어 있다 보니까 한 component에서 기능이 추가되더라도 서로 연관된 다른 component들과의 연계 테스트가 필요하고요. 전체 규모가 크다 보니 소스 코드 build나 테스트, 배포의 사이클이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신속한 개발과 배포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구조이지요. 하지만 microservice는 각각의 component가 독립적인 서비스로 분리되어 있고 상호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연계되는 loosely couple된 구조입니다. 데이터베이스도 서비스별로 분리되는 것이 원칙이고요. 개발, 테스트, 배포를 서비스 단위별로 진행할 수 있기에 빠른 개발과 배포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장점 때문에 최근 많은 고객분들이 microservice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또 microservice 구조로 전환을 준비하거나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microservice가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시스템의 복잡도가 높지 않은 경우 monolith 방식이 적은 노력으로 시스템을 빠르게 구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안정기가 지나고 시스템의 복잡도가 증가하게 되면 추가 개발 운영이 점점 어려워지고 생산성은 microservice보다 떨어지게 됩니다. 혹 어떤 고객들은 막연히 microservice가 최신의 좋은 기술로 생각하시고 microservice 도입을 위해서 파일럿 형태로 간단한 시스템을 microservice로 분리하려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파일럿으로 배움의 기회를, 기회를 삼으려는 것은 이해하지만 이런 경우 비즈니스 효과는 물론이고 배움의 기회도 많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차라리 복잡한 시스템의 작은 일부분 component를 microservice로 분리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아마존닷컴의 사례도 저희는 이커머스를 가장 먼저 microservice로 전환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복잡도가 높아서 agile한 개발이 어려운 것, 경우가 아니라면 또는 아예 agile한 개발의 필요성이 없다면 microservice로 전환하지 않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명한 소프트웨어 공학의 구루인 마, 마틴 파울러는 microservice냐 monolith냐의 선택보다는 조직의 스킬이 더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단순히 최신 기술 트렌드를 적용하려는 의욕보다는 microservice가 비즈니스에 어떻게 도움이 될지, 또 그것을 개발 운영하기 위해 조직의 역량을 어떻게 개발할지에 대한 고민이 더욱 중요합니다. 앞장에서 보신 monolith에서 microservice로 전환해야 하는 pivot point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복잡도, 스케일, 그리고 조직의 인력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복잡도가 높아져서 추가 개발에 점점 오랜 시간이 걸리는지가 첫 번째 고려할 포인트이고요. 이 외에도 시스템에 대한 고객 유입이나 사용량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하드웨어 증설만으로는 스케일을 따라가기 어려운 경우 microservice로의 pivot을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Monolith는 모든 component가 하나의 큰 서버, 큰 디비에서 처리되기 때문에 물리적인 스케일이 어려울 수 있지만 microservice는 각 서비스별로 서버, 디비 등 자원이 분산되어 있어서 상대적으로 scaling이 용이하고 또 필요한 서비스만 선택적으로 scaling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개발 운영 인력이 투입되고 있어도 그만큼의 비즈니스 가치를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 이러한 경우도 microservice로의 pivot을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조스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지금처럼 급변하는 시대, 불확실성의 시대에서는 기업이 가질 수 있는 지속 가능한 경쟁력은 민첩성, 즉 agility 뿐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고 또 혁신적인 프로세스와 시스템을 갖게 된다 하더라도 머지않아 경쟁자들은 카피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빠르게 좋은 제품을 만들고 지속적으로 개혁, 개선하는 기업의 역량, 민첩성이 가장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앱 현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월등한 상태에 멋진 to be 상태로 만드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지속적이고 민첩하게 혁신할 수 있는 기술과 메커니즘을 갖추는 것이 앱 현대화의 본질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앱 현대화를 추진할 때는 고객 경험 혁신에 중점을 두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고객 경험의 혁신을 통해서 더 많은 고객이 유입되고 앱 사용이 증가함으로써 더 많은 고객 피드백을 받게 되면 고객을 보다 잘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이러한 고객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앱을 개선하고 다시 보다 나은 고객 경험을 제공하는 선순환 사이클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순환 사이클을 지속적으로 반복함으로써 보다 많은 실험을 할 수 있고 또 새로운 프로덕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마존에서는 이러한 선순환 사이클을 만드는 것을 flywheel이라고 하는데요. 고객 경험에 집중함으로써 프로덕트의 사용과 새로운 혁신을 드라이브하는 flywheel을 만드는 것이 digital transformation을 추진하는 엔터프라이즈 기업에게 필요하고 또 앱 현대화가 이러한 flywheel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애플리케이션 현대화에 대해서 다양하고 폭넓은 자료가 있는 리소스 허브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화면의 큐알코드를 통해 또는 발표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리소스 허브에 접속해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본인의 속도에 맞게 학습이 가능한 자습형 AWS 디지털 교육에 접속하셔서 애플리케이션 현대화 및 개발 관련 과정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설문조사를 통해 의견을 주시면 앞으로 더욱 발전된 컨텐츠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앱 현대화 관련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Hi, I'm Adrian Cockcroft. Over the years, I've given a lot of talks on microservices and cloud architectures, and there are some ideas I always wanted to illustrate with a short animated sequence. So I've worked with a visual design team to come up with a series of animations, each illustrating a specific concept. So this talk's on the evolution of business logic as we went from monoliths through microservices, and now we're looking at functions. Back about ten years ago, we had monoliths, and when we tried to split them up, we found that it was a lot of hard work. The networks were too slow, the C P Us were too slow, and the messaging protocols we used were based on X M L and SOAP, and they were heavyweight. So when we tried to split things up, we ended up with fairly large services which had a lot of functionality in them, and we had a relatively small number of monolithic services that we built out. Moving forward a bit, what we found was that C P Us got a lot faster, networks got a lot faster, and we moved to much more efficient protocols. So it's maybe a hundred or a thousand times more efficient now to make calls between services. That let us take our monolithic services and break them up into microservices. Those services form a fairly complex looking network with a lot of uh, messages flowing backwards and forwards between them. You can see here a service network, a service mesh, where we go from the edge, we flow through many layers of services to reach, on the right-hand side, uh, storage services and caches. Now we take that environment, we think about the way that these services are becoming more standardized. So rather than building all these services ourselves, we're starting to use off-the-shelf services that are scaled, they're highly available, and they come from A W S. So we have S Q S, DynamoDB, Kinesis, S N S, and S three, and we feed them all from the A P I gateway. The microservices that we built in between these provide the, is, is where the business logic lives. So if we look at that business logic, that's the glue between the bricks. And we're now starting to split that glue up and form individual functions that are really just connecting these services. And I've drawn this grayed out because they're not actually running until there's something work for them to do. You get a request coming in on the gateway, and it gets routed through a few functions and finds its way to a particular set of services. By doing this, it's incredibly efficient in terms of runtime, because whenever the system is idle, it shuts down and costs nothing to run. Everything is always a hundred percent utilized, and it turns out these functions we're writing are really short and easy to write, and it's very fast to develop these systems too. So we've seen over the last decade, really, moving from monoliths to maybe five years ago when microservices emerged, and right now we're starting to see functions pick up as a new paradigm for building new business. I hope you found that interesting. Please let me know what you think via comments or Twitter at Adrian C O, and stay tuned for new stories. Thanks for watching.